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톨릭대학교 의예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제 2024학년도는 경쟁률이 발표되어져 있는 상태고, 2025학년도에 대한 시행계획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또 2021학년도, 2022, 2023년도는 입시 결과가 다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좀 드리도록 하고요. 또 가톨릭대학교는 나중에 이제 한 4월이나 5월 정도 돼서 2024학년도 입시 결과가 최종적으로 발표가 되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톨릭대학교는 일단은 전년도하고 큰 변화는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2025학년도에도 모집 인원의 변동은 없습니다. 그래서 모집 인원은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 10명을 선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카톨릭 지도자 전형에서 2명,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25명을 선발하고 있고, 논술 전형에서 19명, 그 다음에 정시에서는 37명 선발해서 정원 내 선발 인원이 총 93명을 선발하고 있고요. 가장 중심적인 전형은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그 다음에 정시, 이 세 개의 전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전형별로 한번 세부적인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모집 인원은 10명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지원 자격을 보면 2017년 2월 이후 국내 고등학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 핵심적인 내용들은 바로 뭐냐면 고등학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가 원서 지원이 가능하다. 다시 말하면 재수생 원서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출신고등학교의 추천을 받은 자이긴 하지만 추천 인원에 대한 제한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재수생이 지원을 가능하고 학교장의 추천을 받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3학년 1학기까지의 교과 성적이 반영이 되어지기 때문에 3학년 1학기까지 3개 학기 이상의 교과 성적을 이수하고 교과 성적 산출이 가능해야 합니다. 전형의 방법은 학생부 교과 100%이며 의예과에 한하여 인적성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전년도의 면접 일자는 11월 25일이니까 수능시험 보고 대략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면접을 보고 있고요. 인적성 면접을 실시하며 합불 합격의 자료로만 활용이 되어진다. 결국 MMI 형식의 면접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학생부의 반영을 보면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 사회, 역사, 도덕을 포함하여 과학교과목이기 때문에 6개의 교과목을 반영을 하도록 하고 있고요. 반영 교과 전과목의 석차 등급 및 이수 단위가 모두 반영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수학이나 과학교과의 전과목에 대한 성취도의 환산 점수는 반영이 되고 3학년 1학기까지의 성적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보시는 것처럼 국어, 수학, 영어, 과탐 중에 4개 영역 등급 합이 5, 그리고 과탐은 두 과목 평균의 첫째 자리에서 절사의 반영이고요. 한국사는 4등급을 반영하고 있고 4등급까지. 그 다음에 탐구 영역은 보시는 것처럼 두 과목 등급 평균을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버림하여 반영하고 서로 다른 분야의 one two 또는 two two 조합 중에 선택하여 동일 과목의 one two는 응시가 불인정되어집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모집 인원이 10명, 전년도하고 동일하지만 특징적인 부분들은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뿐만 아니라 졸업자, 2017년도 2월 이후에 국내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이라면 지원이 가능하다. 학교장의 추천을 받긴 하지만 추천 인원의 제한을 두고 있진 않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꽤나 높아요. 그렇죠? 4개 영역 등급 합이 5에 과탐도 더군다나 한 과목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두 과목 평균의 첫째 자리 절사를 반영하면 수능 최저가 사실 가장 높은 구간이거든요. 결국은 학생부 교과임에도 불구하고 수능 최저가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전형들은 일반적으로 봤을 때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보다는 고등학교 졸업자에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겠나. 전년도에 일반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우수한 내신 성적을 갖추고 있는 학생들이 전년도에 수능 최저 미충족으로 불합격을 했다면 아마도 재수를 통해서 수능 최저를 충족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원서를 쓰기에 적합한 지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학교장 추천 전형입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은 보시는 것처럼 학교장 추천 인원이 한 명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의대를 지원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학교장의 추천을 받고 원서를 쓰시는 분들이 몇 개의 구간에서 원서를 쓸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에 원서를 쓰거나 또는 연세대학교 학생부 교과 추천형에 쓰거나 아니면 카톨릭대학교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 또는 이제 어디로 넘어갈 수 있냐면 우리가 울산대학교로 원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몇 개의 지점에서 추천을 받으신 분들이 원서를 쓸 수가 있는데, 자, 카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은 25명을 선발하고 있고 국내 고등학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로서 소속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자 추천 인원 1명입니다. 카톨릭대학교의 특징은 바로 뭐냐면 두 개의 전형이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있지만 두 전형이 공통적으로 학교장의 추천을 요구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추천 인원의 제한이 없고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는 추천 인원을 1명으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1단계에서는 4배수이고 서류 종합평가 100% 이후에 2단계에서 면접은 30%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면접 일자는 12월 2일이기 때문에 의대에서 면접을 실시한 학교들 중에서 면접 일자가 비교적 늦은 학교, 다시 말하면 면접을 준비하기에 충분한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 이게 장점이고, 달리 얘기하면 실제 면접을 보는 학생들이 면접에 대한 숙련도가 꽤나 높아져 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가톨릭대학교 면접을 보기 전에 다른 대학의 한두 차례 면접을 봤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만큼 면접의 숙련도가 높은 학생들이 면접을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준비가 조금 더 많이 필요로 하고요. 인적성 면접을 포함하여 개인별 20분 내에 면접평가를 보도록 하고 있고, 상황 숙지를 위한 시간은 별도로 부여할 수 있습니다. 서류평가에서는 학업 역량의 45%, 진로 역량의 35%, 공동체 역량의 20%를 반영하는데, 우리가 2023년도 이전에는 학생부의 반영 방식이 네 가지의 방식에서 반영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학교생활기록부의 기재 방식이 변경되고 기재 항목이 축소되고 글자 수가 축소되고 또 대입에 미반영이 되어진 항목들이 늘어나면서 대학들이 서류평가의 방식을 네 가지의 방식에서 세 가지의 방식으로 바뀌었고, 이렇게 이제 카톨릭 대학교만 그런 것이 아니라 거의 모든 대학들이 세 개 영역 반영하고 그 세 개 영역 중에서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의 반영 비율이 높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다른 대학에 비해서 학업 역량의 반영 비율이 좀 높은 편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별로 높지 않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세 개 영역 등급 합이 4, 그리고 과탐은 두 과목의 평균의 절사인데, 물론 3, 4라는 수능 최저를 가지고 있는 학교들이 카톨릭 대학교 말고도 여러 대학들이 3, 4 정도의 수능 최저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 카톨릭 대학교가 워낙 높은 상위권 의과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수능 최저가 하위권의 의과대학의 수능 최저와 동일하다는 점을 보면 카톨릭 대학교 입장에서 볼 때는 수능 최저가 높지 않다. 이러다 보니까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이 대략적으로 한 60에서 70% 정도 수능 최저 충족 비율이 나오거든요. 그만큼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이 한 70% 정도 나온다는 얘기는 실제 수능의 영향력이 크지는 않다. 왜냐하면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이 낮아야 수능의 영향력이 커지고, 수능의 영향력이 커져야 내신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은데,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이 높기 때문에 사실상 수능의 영향력이 크지 않으면 결국 내신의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논술 전형인데, 논술 전형은 달라지는 점은 전년도에는 논술 70%에 학생부 교과 30%였다가 올해는 논술 80에 학생부 교과 20%로 논술의 반영 비율이 커졌고요. 카톨릭 대학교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논술 전형들은 논술 100% 또는 논술에서도 학생부나 아니면 학생부 교과의 반영 비율이 축소되고 논술의 반영 비율이 조금 더 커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자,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 학생부 종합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세계 영역 등급 합의 4의 과탐 2과목 평균의 첫째 자리 절사니까 요지점이거든요. 그럼 3, 4 정도의 수능 최저를 보여주는 학교가 가톨릭대학교, 건국대 글로컬, 계명대학교, 동국대학교, YG가 3, 4 정도의 수능 최저를 보여줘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의 수준을 고려하게 될 때 3, 4 정도의 수능 최저는 높은 구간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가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이 대략 60에서 70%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내신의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보면은 가톨릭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은 10명을 선발하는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수능 최저가 매우 높아요. 4개 영역 등급 합의 5에 과탐은 2과목 평균의 첫째 자리 절사니까 수능 최저의 가장 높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수능 최저 높지, 모집인은 10명밖에 안 되지. 그리고 학생부 교과 100%이면서 전년도 합격생의 내신 성적이 1.0의 내신 성적이 나오니까 사실상 학생들이 원서를 쓰기가 매우 두려운 구간. 그러다 보니까 2024년도에 경쟁률이 매우 낮아졌죠. 2025학년도로 가면 경쟁률이 다소 상승할 가능성도 있어요. 왜? 전년도에 비해서 경쟁률이 너무 낮아졌기 때문에. 하지만 경쟁률이 낮아진다 하더라도 2024년도 대학에서 발표한 합격생의 교과 평균 70% 성적이 전년도와 동일하게 1.0 정도의 성적을 보여준다면 경쟁률이 크게 높아지지 않을 거예요. 왜? 그 정도의 내신 성적에 1.0의 내신 성적에 4개 영역 등급 합의 5의 수능 최저를 충족하고 원서를 썼을 때 기대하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만큼 원서 지원의 약간의 기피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전년도에 비해서는 아마 합격생의 내신 성적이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을 보면요. 자, 2022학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이 신설이 되어졌죠. 그리고 이 첫 해년도에는 많은 학생들이 항상 이렇게 신설 전형이 마련이 되어지면 혹시나 하는 기대감으로 학생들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전년도에 통계나 데이터가 없는 상황에서 원서를 쓰다 보니까 기준점이 없잖아요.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원서 지원의 폭이 넓어지고 경쟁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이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무려 10명 모집에 403명이 지원해서 40.3대 1의 경쟁률이었고, 많은 학생들이 몰리다 보니까 예비 충원 인원도 18명까지 충원이 돼서 180명의 충원 인원이 나왔어요. 그렇죠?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은 40%, 2023년도에 45%니까 사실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도 결코 낮지가 않죠. 왜냐하면 내신 성적 1.0의 내신 성적에 4개 영역 등급합의 5의 수능 최저를 40에서 45%가 나온다는 얘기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가톨릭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이 고등학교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도 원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재수생들에게 유리하다. 왜? 높은 수능 최저를 충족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내신 성적은 보시는 것처럼 최고 성적이 1.0, 평균이 1.02, 그 다음에 최저가 1.04였고 2024년도에는 그냥 1.0으로 더 높아졌죠. 그쵸? 이러다 보니까 2024년도 올해죠. 그쵸? 올해의 경쟁률은 전년도보다 경쟁률이 절반 이하로 하락했어요. 9.40, 18.10, 9.40이니까 경쟁률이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고, 그 이유는 바로 높은 수능 최저와 높은 내신 성적, 입결에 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올해는 충원율이 약 10명 모집에 6명 정도 충원이 됐기 때문에 전년도보다 충원율은 하락했죠. 결국은 뭐냐면 가톨릭대학교 교과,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원서를 쓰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입결이 너무 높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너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는 이동률도 매우 떨어져. 왜냐하면 가톨릭대학교에서 이동한다고 해봤자 서울대로 이동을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연대로 일부 빠지는 경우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동률도 떨어지다 보니까 충원율도 50에서 60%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학생들이 뭔가를 기대하고 원서를 쓰기에는 매우 위험한 구간일 수밖에 없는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만약에 2024년도에 입시의 결과가 전년도보다 내신 성적이 하락된 상황에서 발표가 이루어진다면 그럼 2025학년도에는 학생들이 대량으로 몰릴 가능성도 높죠. 왜냐하면 경쟁률이 워낙 낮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서울에 있는 주요 대학들은 서울대학교, 물론 서울대학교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아니지만, 그렇죠. 서울대학교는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이긴 하지만 학교장 추천을 요구한다는 점에서 비슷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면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 가톨릭대, 고려대, 경희대, 인하대, 가천대, 요 정도까지가 서울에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의 대학들이고, 특히 가톨릭대학교는 많이 높았죠. 이게 2022학년도, 2023년도, 근데 2024년도로 가면서 경쟁률이 9.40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매우 큰 폭으로 하락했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2024년도에서 2025년도로 넘어가면서 내년도에 가톨릭대학교 원서를 쓰려고 생각하시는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아마도 2024년도에 입시의 결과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실제 내가 가톨릭 대학교를 2025학년도에 원서를 쓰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내신 성적이 1.0이거나 1.04, 1.05 정도의 내신 성적이 되는 분들, 또 수능 최저를 도달 가능하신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대학에서 발표하는 입결이 2024년도와 2023년도와 동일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냥 1.0, 1.0, 1.0이 나오면 더 좋겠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렇게 높은 내신 성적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 틀림없이 경쟁률은 높아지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원서를 쓰면 더 좋은 기회가 생길 텐데, 만약에 2024년도에 입결이 전년도에 비해서 내신 성적이 하락하면 틀림없이 경쟁률이 낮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몰릴 거고, 학생들이 몰리면 다시 내신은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톨릭 대학교로 원서를 쓰겠다고 결정하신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내신 성적이 전년도와 동일하게 높은 내신 성적이 유지가 되는 게 오히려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학교장 추천 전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은 이제 2024년도에 발표된 내용에서는 경쟁률과 충원율까지는 확인할 수 있어요. 자, 2022년도에는 경쟁률이 17.3, 2023년도에는 15.96, 그리고 올해는 경쟁률이 16.40이니까 경쟁률 차이 크지 않고, 그 다음에 충원율을 봤더니 자, 83%, 96%, 76%니까 올해는 충원율이 조금 낮아졌죠. 그렇죠? 25명 모집에 충원 합격자가 17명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제 지원자 중에서 수능 최저의 충족률을 보면 수능 최저의 충족률이 70.4%, 2022학년도에 57.7%니까 대략적으로 한 60%에서 70% 정도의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정도의 수능 최저라고 한다면 사실 수능 최저의 영향력이 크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에 학생부 종합 전형에 원서를 쓰게 되어진다면 수능 최저가 높기 때문에 학생들이 내신 성적이 하락할 거라는 기대를 갖기가 어려울 것 같고, 수능 최저가 60, 70 정도 되면 자격조사 정도의 형식이 될 거고요. 결국 중요한 점은 뭐가 중요하냐면 학생부의 우수성, 내신 성적의 우수성, 면접의 강점, 이런 부분들이 뚜렷해야만 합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2022년도와 2023년도의 입결을 보면 최종 등록 교과 등급 보면 평균 성적이 1.18, 그 다음에 최저 성적이 2.10, 그 다음에 2022년도에는 최저 성적이 1.72가 되는데, 이렇게 이제 대학들이 평균 성적과 최저 성적을 발표를 하죠. 최저 성적을 발표하는 목적은 뭐 마지막에 합격자 또는 마지막 근접한 합격자의 성적을 오픈해서 공개하는 목적도 있긴 하지만 원서를 쓰는 학생들에게 그만큼 기대 심리를 갖게 하죠. 야, 가톨릭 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은 내신 성적이 매우 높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평균 성적은 1.18 정도 되는데 마지막 격자의 성적이 2점대가 나온다 또는 1.72 정도 내신 성적이 나온다 라고 하면 학생들이 이걸 보고 난 다음에 야, 나는 일반계 고등학교인데 내신 성적이 1.4, 1.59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 학생부가 되게 좋다고 해. 근데 나 원서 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을 갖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경쟁률을 끌어올리는 이유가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학들마다 최저 성적을 발표하는 경우들은 입시의 정보를 활용하는 데는 좋은 정보이긴 하지만 자칫 최저의 성적을 자신의 성적으로 판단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잘못된 정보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대부분의 성적들의 분포폭을 보면 실제 가톨릭대학교 합격하는 학생들의 대부분의 성적대는 1.18에서 1.0 사이에 대부분 성적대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평균 성적에서 최저 성적 사이에서는 마지막 합격자의 성적에서는 한두 명 정도만 최저 성적에 있을 뿐이지 사실상 평균 성적과 최저 점수 사이에 분포되어져 있는 합격생의 성적의 폭이 없다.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이 최저 성적은 평균부터 최저까지의 성적이 균일하게 많은 학생들이 밀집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학생들은 평균 성적과 최고 점수 사이에 대부분 다 누적이 되어져 있고, 일부 학생의 경우에 있어서는 1.7이나 1.7이나 2.1 정도의 성적이 있는데, 아마도 그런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일 것 같냐면 일반고 학생들 중에서 학생부의 우수성이 매우 우수하거나 또는 일반고 중에서도 흔히 말하면 명문 고등학교이거나 또는 자사고이거나 과학고 학생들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톨릭 대학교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들 이렇게 최저 성적을 발표하는 학교들의 데이터를 자신의 것으로 너무 유리하게 판단하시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메이저 6 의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울대, 연세대, 가톨릭대, 성균관대, 울산대, 고려대인데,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는 제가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까지 설명을 드렸고 가톨릭대학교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나머지 대학들은 아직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2025학년도에 달라지는 시행계획에 맞춰서 내용을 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일부 수정이 필요한 부분들은 다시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가톨릭대학교 요 세종 세 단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울대, 연세대 다음에 가톨릭대학교를 보면 가톨릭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뭐냐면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분리가 되어져 있다는 점, 두 개의 전형이 동일하게 학교장의 추천을 요구하고 있다는 점, 하지만 지역균형 전형은 추천 인원의 제한이 없죠. 그리고 학교장 추천에는 추천 인원은 한 명을 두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중에서 학교장의 추천을 받는 분들의 선택은 첫 번째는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의 원서를 쓸 것이냐, 아니면 두 번째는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의 원서를 쓸 것이냐에 대한 결론, 여기에 와야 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연세대학교 추천형에 대한 선택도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원서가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은 울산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원서를 쓸 수 없어요. 왜냐하면 가톨릭대학교의 면접일자가 12월 2일, 울산대학교 면접일자가 12월 2일, 그 다음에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의 면접일자가 12월 2일이기 때문에 그만큼 울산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이 유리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내신 성적이 우수한 학교장의 추천을 받을 수 있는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1순위는 당연히 서울대일 것 같고 2순위는 카톨릭대일 것 같고 3순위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게 이제 면접일자가 동일하다 보니까 울산대가 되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면접일자를 보시면 그런 점을 아실 수가 있고, 자, 여기서 보는 6개의 대학들 중에서 일반고 학생들 중에서 내신 성적이 우수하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에 도달 가능성이 높은 학생들이 원서를 쓸 수 있는 지점은 사실상 카톨릭대학교 지역균형 전형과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 두 가지예요. 하지만 단점은 뭐냐면 둘 다 수능 최저가 높죠. 4개 영역 등급 합의 요구하는 건 공통점이지만 카톨릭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은 합결이 너무 높아요. 입결이 1.0이나 1.01 정도의 성적을 보여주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디로 몰릴 수밖에 없냐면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으로 몰릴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은 내신 성적이 대부분 한 1.3, 1.25 정도의 내신 성적이면 합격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 중에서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로 높은 수능 최저를 도달할 수 있지만 내신이 다소 불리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원서를 쓰시는 지점은 여기 라고 보겠죠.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전형들은 보시는 것처럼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원서를 쓸 수 있고요. 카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은 대략적으로 한 70%, 여기는 수능 최저 충족 비율이 한 40%, 그리고 충원율을 따지게 되어지면 여기가 충원율이 약 50에서 60%의 충원율을 보여주고 있고 요 구간은 70에서 한 90% 정도의 수능 최저 충족 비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카톨릭 대학교는 원서 지원에 있어서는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수능 최저, 그 다음에 입결, 지원하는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지원 구간 등등등을 고려하게 되어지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대학은 아니고, 그만큼 카톨릭 대학교 전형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출신고등학교의 유형이나 학생부의 우수성이나 또는 내신 성적의 경쟁력, 수능 최저의 도달 가능성 등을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원서 지원을 6개 쓰게 되어질 때 카톨릭 대학교를 어떻게 원서를 쓸 것이냐, 상향 지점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이걸 적정 지점으로 볼 것이냐, 최초 합격을 목적으로 삼을 것이냐, 아니면 추합을 기대하면서 원서를 쓸 것이냐 등 전략적인 선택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카톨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출신고등학교 유형을 한번 보시게 되면 2023년도를 기준으로 보는 거죠. 2024년도에는 물론 달라질 수가 있는데 2023년도에 보면 일반고 학생들이 대략적으로 보니까 한 84%예요. 이 부분은 좀 잘못됐고요. 84.5%로 397명 정도가 합격이 됐고, 과학고가 2023년도에 5명이 합격했다는 점. 물론 이 과학고의 5명이 꼭 100% 의대라고 볼 수는 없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가톨릭대학교는 의대만 있는 게 아니라 약대 선발도 있기 때문에 약대에서 과학고 학생들의 선발이 있었을 수 있기 때문에 100% 의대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재고 학생은 선발 인원이 없습니다. 주로 대부분 자사고 학생들의 선발 비율, 그 다음에 일반고 학생들의 선발의 비율이 좀 높은 구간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톨릭 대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가톨릭 대학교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뭐 성균관대학교나 고려대학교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이제 하이퍼리뷰에서는 2024 신학기를 앞두고 입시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비 고1, 예비 고2, 예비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중에서 의대 합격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2월 1일부터 2월 29일 사이에 학생부 기반 입시 컨설팅을 신청하시면 자세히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